안녕? 오늘은 씨앗이 물을 먹으면 읽어줄게요. 스펀지 과학동화, 예종화 글, 김청희 그림, 한국 가우스. 씨앗이 물을 먹으면. 부슬부슬 비가 왔어요. 빗방울은 흙을 촉촉이 적시며 씨앗들을 깨웠죠. 봄이야, 어서 일어나. 뭐? 봄이라고? 씨앗들은 깜짝 놀라 물을 먹기 시작했죠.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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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물을 잔뜩 먹자 몸이 퉁퉁 불어오르더니 부풀어 오르더니 씨껍질이 찍 찢어졌어요. 됐어, 이제 뿌리를 뻗어야지. 아, 뿌리를 뻗을 수 있게 되었군요. 호로록 호로록 뿌리는 물을 빨아먹으며 땅속으로 쑥쑥 쏙쏙 쑥쑥 쏙쏙 내려갔어요. 아, 그렇군요. 씨앗이 물을 먹으니까요. 그러자 씨껍질 모자를 쓰고 있던 떡잎이 말했죠. 난 위로 올라갈래. 땅속은 싫어. 떡잎은 흙을 밀어젖히며 영차 영차 땅 위를 향해 올라갔어요. 마침내 도톰한 떡잎이 땅 위로 올라왔을 때 어머나, 새싹이구나. 햇님이 환한 얼굴로 맞이해 주었죠. 강낭콩 새싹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줄기에 가지도 치고 나비처럼 예쁜 꽃도 피웠죠. 축하해, 자손을 많이 맺으렴. 아, 씨앗은 식물의 자손이래요. 씨껍질이 찢어지며 뿌리가 나오고요. 씨껍질을 쓴 채 어린 쌍이 땅으로 올라온답니다. 도톰한 떡잎 사이로 본잎이 나오죠. 자라면서 본잎도 가지도 많아지고요. 꽃이 피었다 지면서 꼬투리가 생겨요. 꼬투리가 자라면서 열매도 커진답니다. 싹 트지 않은 강낭콩과 싹이 튼 강낭콩의 차이랍니다. 말라버렸죠? 하지만 뿌리가 나, 나오고 어린잎도 나왔어요. 꼬투리는 자손인 콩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강낭콩이 꼬투리에 있던 자리, 여기 끝에 딱 붙어있죠? 그게 꼬투리에 붙어있던 자리예요.
콩은 종류가 아주 많죠? 콩은 한해살이 풀로 대두라고 해요. 뿌리에 뿌리혹 박테리아가 있고 꼬투리 속에 종자가 들어있어서 영글면 꼬투리가 터지면서 종자가 흩어진답니다. 품종에 따라 크기, 모양, 색깔들이 여러 가지예요. 흰콩, 대두, 강낭콩, 검은콩, 동부, 녹두, 땅콩, 완두콩, 팥, 적소두라고 부르죠. 동글동글 콩 먹고 튼튼해져야죠. 콩은 밭에서 재배하는 작물로 단백질이 많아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부르죠. 두부, 떡, 잡곡밥, 메주, 콩나물, 두유 이런 것들이 다 콩으로 만든 것들이에요. 오늘은 씨앗이 물을 먹으면 여기까지 읽어드렸어요. 바이바이.